안녕하세요. 남양유업 일 분 육아교실입니다. 우리 아이에게 어떤 분유를 먹이면 좋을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남양유업 임페리얼 분유의 특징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첫 번째, 모유 수유아와 장내 미생물 비율 유사. 우리 아기의 편안한 속을 위해 모유 수유아와 장내 미생물 비율을 유사하게 조성하였습니다. 두 번째, 편안한 소화를 위한 네 가지 성분 배합. 효소 처리로 분자량 조절, 베타 락토글로불린만 성분 감소로 소화는 쉽게 도와주고 모유의 베타카제인 형태인 에이투 타입의 원유를 사용하여 편안한 소화를 도와줍니다. 세 번째, 모유 평균 수준의 영양성분. 오십오 년 모유 연구를 바탕으로 성장을 위한, 자기방어를 위한, 두뇌를 위한 영양 설계를 했습니다. 네 번째, 자기방어력을 위한 네 가지 성분. 특허받은 소재인 베타글루칸과 방어인자 뮤신, 락타데린 등 아기 방어력을 위한 성분을 배합하였습니다. 우리 아기 분유 수유는 임페리얼과 함께하세요. 지금까지 남양유업 일 분 육아교실에서 남양유업 임페리얼 분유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